아, 네, 안녕하십니까. 재고맨입니다. 활기찬 월요일이에요. 날씨도 적당히 좋고. 아, 오늘 저는 문봉동 창고로 이동해가지고 내부에서 좀 창고 정리할 것들 좀 정리 좀 하고, 지방에서 물건 오는 게 있어요. 그리고 내려가지고 정리해가지고 한쪽에 좀 보관해놓고, 또 연락 오면 외부로 또 나갈 준비가 항상 돼 있는 상태니까 상황 맞춰가지고 업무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문봉동 창고로 이동하겠습니다. 아, 네, 이제 문봉동 창고 도착했습니다. 여기서 오늘 정리 업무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네, 이제 정리 작업은 지금 시작해서 하고 있고요. 지게차 증류수가 또 다 떨어진 상태여 가지고 증류수를 좀 사서 지게차에다가 좀 갖다 넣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증류수 사러 좀 이동할게요. 누구냐 또. 아, 네, 이제 증류수를 샀습니다. 이렇게 두 통. 그러면 문봉동으로 가서 어, 저 증류수 좀 채워 넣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네, 이제 창고 도착해서 증류수를 좀 보충하도록 할게요. 아, 예. 아, 네, 이제 증류수 보충은 다 끝냈고, 저는 이제 어, 정리 작업 투입해가지고 같이 좀 정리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네, 한참 정리 작업 하고 있습니다. 아, 정리는 해도 해도 끝이 없어요. 요것도 가져왔어요. 요거 이제 정리해가지고 지금 팔 거랑 내비둘 거랑 어, 분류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네, 이제 점심 식사 간단히 하고 왔어요. 점심 식사 했으니까 이제 다시 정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네, 아이씨, 정신없이 하느라고 또 영상을 못 찍었네. 차량 와가지고 지금 이렇게 내려놨습니다. 지금 여섯 팔레트. 요거 정리해가지고 저쪽 창고 정리해서 좀 안에다가 좀 차곡차곡 좀 놔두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여기 앞에 있는 거를 이걸 좀 저쪽으로 좀 치워야 될 것 같아요. 저쪽으로 좀 옮겨 놓고 이쪽에다가 딱 여섯 팔레트 놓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네, 이제 요 앞에 아, 정리했습니다. 이쪽에 이제 튀어나와 있는 것들 저쪽으로 좀 놓고 분리할 거 분리해가지고, 밖에 이제 여섯 팔레트 있는 거는 지게차로 이제 손쉽게 이쪽에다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 뭐 여기 이쪽에다가 정리하면 되겠네요. 붙여서. 예. 아, 네, 이제 밖에 있는 거 요 안에다가 넣어 놨고요. 예. 조만간에 이쪽에 있는 거가 이렇게 싹 나갈 거예요. 예, 나갈 거여서 나갈 건 이쪽으로 좀 놔뒀고, 그럼 다음 저기 또 저쪽으로 이동해 가지고 또 정리 작업 좀 하도록 할게요. 아, 네, 이쪽하고 저쪽에 있는 거 안에 좀 출고할 것들이 있어 가지고 저거는 좀 차량에다가 실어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네, 이제 한바탕 출고랑 뭐 다 끝내고 물건을 좀 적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여름 거를 저쪽 안쪽에다가 좀 놓을 거거든요. 그래서 지게차로 해가지고 물건 좀 실어가지고 여름에 팔 거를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네, 이제 이쪽에 있던 거, 이쪽에 있던 거를 요 옆에 창고 안쪽에다가 옮겨놨습니다. 이 내부에서 창고 정리는 끝이 없습니다. 끝이, 일이 끝이 없어요. 그냥 계속 하는 거예요. 오늘 저녁에 거래처 사장님하고 좀 미팅이 있어가지고 저녁 식사하면서 좀 이야기 나눌 게 좀 있어서 식사 장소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특별한 건 없었지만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재고 처리 원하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재고맨에게 문의 주시고요. 재고가 필요하신 사장님들도 언제든지 이 재고맨에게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재고 처리의 진심인 남자, 재고 처리의 절대 강자 재고맨이었습니다. 와, 허리 아프다, 허리. 어, 허리 아파. 어.